자, 일단 여러분들, 자, 이 게임은 일단 카페 게임이에요. 카페를 운영하나 봐요. 그래서 한번 조져볼게요. 네이버 카페냐고요? 오우, 노잼. 예. 아이고, 이런. 아르바이트에 늦게 생겼어. 빨리 차를 타야겠어. 와, 이 특유의 그래픽. 오우씨, 어우, 진짜 씨. 나가기. 아니, 왜 공포게임은 왜 항상 이래? 나 차 타러 가야 되니까. 어, 오씨, 깜짝이야. 뭔 소리야? 누군가의 전화기. 뭐야, 차 타러 나가야 돼? 뭐야 이거? 아니, 핸드폰으로 뭐해? 어? 뭐야? 이 사람 핸드폰 주인인가 보다. 실례합니다. Excuse me. 호이! 이봐! 음, 뭔가 찾고 있나요? 나는 이것을 발견했어요. 이리 줘. 뭐야, 끝이야? 저 아저씨 백 퍼센트 이따가 손님으로 온다. 공포게임 특. 처음에 만난 엔피씨 있죠? 뭐, 일단 내가 일하는 곳에 무조건 찾아와요. 아니면 또 지나가든가. 뭐야, 음식 튜토리얼 테이프? 뭐 레시피? 아니, 이걸 보고 어떻게 알아? 어, 수습기간 필요 없어. 그냥 음료 주문하면 음, 이거 뭐야, 이거 뭐 샷 내린다던데? 나 이거 할 줄 모름. 이거 원두 그대로 주자. 갈아 먹으라고 집에서. 내 물건을 놓고 선배와 이야기하라고? 선배가 어딨어? 아니 씨. 아이 깜짝이야 씨. 아이 깜, 야! 미안해요. 늦었어요. 조심해요. 다음번에는 매니저한테 말할게요. 윤통성 없네 없네 진짜. 아, 그걸 또 말한다고 또. 조심할게요. 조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 어, 늦지 않을 거라고 말해줘. 이해했어요? 어? 진짜 공포게임이다. 진짜 직장인 공포게임. 알겠습니다. 다시는 늦지 않을게요. 주문받으면 가끔 당황하죠. 그렇죠? 주문에 문제가 있으면 튜토리얼 비디오를 몇 개 찍어놨으니까 확인하세요. 고맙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실수로 잘못 만들면 휴지통에 음료를 버리세요. 어우, 씨발 깜짝. 아, 오, 나 순간 나 때리려고 한 줄 알았어. 어우, 이제 뭐 해야 되지? 어, 깜짝아 씨. 어, 손님 왔다. 아, 떨려. 와, 나 해본 적 없는데. 어서 오세요. 칠라 커피라고 했어? 이런 멋진 곳은 처음이야. 아이고, 돈 좀 썼습니다. 인테리어에. 불안해. 여기 좀 이상한 데가 있어. 내 딸이 이 가게를 좋아하고 자주 마셔서 왔어요. 라떼와 커피를 원하시겠습니까? 오, 맞아. 여기는 정말 불안해요. 이게 뭐야 이게. 주문 스티커. 커피랑 라떼 하나씩. 으이씨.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아, 나 이거 할 줄 모르는데. 아, 이거 일단 원두를 뭘 하나? 아, 참. 아, 일단 컵으로 어, 여기도 두고. 어, 나오네 나오네. 어. 자, 드세요. 한 가져가시고. 그다음에 이거 뭐야? 커피지? 라떼! 라떼가 뭐야? 아, 라떼가 우유, 우유. 자, 우유.
뭐 나오고 있는 거야? 뭐 눌러야 되나? 아, 우유를 넣어야 되나? 어, 우유가 어딨어? 야, 레시피를 뭘 봐. 이거 라... 아이씨. 컵. 그래, 이건 컵, 이건 커피고. 아, 우유가 밑에 있구만. 아, 이런 씨. 우유. 오케이, 오케이. 어. 자, 드쇼! 어? 라떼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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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아이고, 아이고, 씨. 많이도 만들었네. 아, 혼나겠다, 매니저님한테. 아, 뚜껑, 아, 뚜껑도 해야 돼요? 아니, 잠깐만. 아, 뭔 뚜껑, 뚜껑 없어. 아, 있네. 아, 아 그냥 다, 닫아버릴까? 자, 됐다. 하... 아, 주문 스티커를 붙인다고요? 아, 아, 어, 손님을 상대로 연습을 해버렸다. 와, 됐다. 이거 매니저가 알면은 나 잘리겠는데? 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자, 이제 고수예요. 자, 뭘 드릴까요? 뉴스에서 들었어요? 스토킹 사건이 증가하고 있대요. 무서워. 나 같은 여자는 너도 알다시피 넌, 난 조심해야 해. 알았어. 여긴 커피집이야. 경찰서가 아니다. 알았어요. 주문하실 다크 모카칩 칠라 푸치노. 아니 이게 또 뭐야? 아니 다 <laughs> 아니 공포게임. 아, 이게 다른 의미로 공포인데 잠깐만. 칠라 푸치노가 뭐야? 커피예요 이게? 아, 그 레시피 보고 그 레시피. 칠판에 있다고? 아, 아 진작 말해줘야지. 아, 손님, 손님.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잠시 업무가 좀 있어서 잠시만요. 아, 와, 아, 완벽해. 야, 휴대용 메뉴판이 따로 없어요. 자, 손님, 손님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만들어 드릴게요. 미안합니다. 초콜릿칩 칠라푸치노. 자, 간얼음이 뭐야? 가걸, 가걸음 말하는, 아, 손님 혹시 얼음 <laughs> 필요하시나요? 아니, 얼음이, 잠깐만. 이게 얼음이, 아, 여기 있구나. 아, 아, 제빈 게 여기 있네. 아, 손님 진짜 미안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찾았어요. 아, 커피, 커피, 커피 내리고 우유, 우유. 어. 그 다음에 초콜릿 소스 한 스푼. 그 다음에 코코아 가루. 그리고 자, 아, 됐다.
맞는 형이면
아, 아, 아이씨, 고딩들이 뭔 커피요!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하나씩 하면 돼, 하나씩. 자, 이거 만들고 그만두자. 첫 번째 뭐야? 말차 칠라푸치노. 자,
주문.
말차 가루, 휘핑크림. 야, 여러분 벌써 하나 다 만들었어요. 야, 전문가, 전문가, 전문가. 자, 그 다음에 또 뭐야? 말차 시폰 케이크? 이거 여기 있나 보다. 아, 여기 있네. 어. 아, 씨발 스트레스 받네. 그 다음에 또 화이트 모카.
화이트 초콜릿 소스. 자, 꺼지시고요. 자, 다음. 야, 이제 네 개 남았다. 네 개. Solid 카라멜 모카. 뭐야? 아, salted구나. 커피 스팀 우유. 커피 스팀 우유, 카라멜 시럽, 헤이즐넛 시럽, 초콜릿 소스. 됐어. 그 다음에 뚜껑. 됐다. 오케이. 아, 자, 꺼지세요 이제. 아, 가세요. 장사 안 합니다. 아, 또 온다. 아, 아 뭐야 이거. 이거 공포게임 맞아 이거? 라떼. 아, 이거 쉽지 이거는. 이건 안 봐도 돼. 어. 고수죠? 안녕. 저는 사실 탐정입니다. 예, 돈 내세요. 이 근처에서 수상한 점을 발견했나요? 님이 좀 수상해요 지금. 바바리 코트 지금 목미 지금. 혹시 가게에서 뭐 본 거 있나 해서요. 무슨 일이 생기면 전화하세요. 문제가 생기고 싶지 않으면 가게 문을 일찍 닫도록. 와, 나이스. 개 나이스죠? 예, 저도 지금 문제 생길 것 같아가지고 빨리 닫고 싶답니다. 아니 이런 씨, 바닥을 닦으라고? 아, 나 진짜 누굴 청소부로 하나. 이거 장난이라 나중에 카페 알바할 생각하지 말라고? 야야야야야 야, 재밌는데 해볼까? 에? 어우, 어우 깜짝, 어우 깜짝. 아, 개놀래라 이씨. 아, 퇴근인가? 아닌데? <laughs> 잠깐만. 오, 갑자기 아, 뭐야? 아, 정전이야? 떨어진 우유. 뭐 우유 못 버려. 냉장고에 넣어놓자. 위생법 위반. <laughs> 자, 다음 손님 들 준비하세요. 떨어진 우유로 라떼 다 드립니다. <laughs> 유산균. <laughs> 뭐야, 나, 나 또, 또 출근해? 어, 선배. 또 늦었구나. 늦잠 잤어요? 아니, 아니, 미안해요. 아, 김상수 같다 말투. 미안해하지 말고 더 잘해. 늦은 게 두 번째야. 동기부여를 하자. 알겠지? 죄송합니다. 예, 그게 아니야. 핸드폰 잃어버리네. 역시나 범인은 다시 찾아올 줄 알았어. 아, 세 개. 바닐라 칠라푸치노. 오케이. 바닐라 시럽, 바닐라 파우더. 자, 가져가시고. 자, 우유. 아, 우유 쉽죠, 우유. 들어가세요. 어, 어, 씨, 여기서 먹어. 가져가, 집으로. 아, 쓰레기 버리고 테이블을 닦으세요. 아니, 이건 닦는 게 아니라 뭐 사포로 문대는 것 같은데, 팔백 방짜리로? 아, 저게 난가 보네. 오, 도촬당함. 이런 미친. 아까 개다 개. 오, 진동 뭐야? 아, 또 늦, 늦었다고 혼날 것 같은데.
아! 아니 씨, 뭔 소리야 이게. 아, 개놀랬네 씨. 좀 보고 다니세요? 아. 아. 어, 뭐야, 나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나는 운전하고 가고 있는 거고 제삼자가 쳐다보고 있네. 선배, 오늘은 가게가 문을 닫을 때까지 첫 근무입니다. 질문 있어요. 이 시간대 이상한 손님 있나요? 글쎄 가끔은 그렇지. 그런 손님이 오면 그냥 아무렇게나 말해. 일에 집중하고 할 일은 많지. 사실 저는 스토킹을 당할까봐 무서워요. 하하, 아무도 너한테 관심이 없어. 이제 일하러 가자. 얘는 왜 집을 가냐 근데 일하러 가자 해놓고. 어이가 없다. 아, 닥트리오 왔다. 아, 제발 살살 시키자. 하, 말차 프라푸치노. 왜? 아, 휘핑크림. 아, 하... 커피 휘핑크림. 아, 이거 안 봐도 돼. 마지막 카라멜 마키아토. 하, 뜨거운 음료. 카라멜 시럽. 카라멜 소스. 됐다. 아, 얘 또 뭐야. 아니, 이거 그거 아니야? 막 텀블러 살려고 하는 거? 라떼 주세요. 삼백칠십 엔입니다. 보자. 사, 아이고. 아이고. 오, 뭐야. 백 엔밖에 안 남았죠. 나머지 제가 낼게요. 오, 뭐야. 좋은 사마리안이 되십시오. 그것은 우리 아버지가 항상 말한 것입니다. 오늘 추우니까 따뜻한 거 마셔요. 알겠죠? 고마워. 고맙습니다. 나는 바닐라 라떼를 마실 거야. 여기 혼자 있어요? 외롭겠다. 아니, 일하는데 뭘 외로워 이런 씨. 라떼. 바닐라 라떼. 와. 야, 근데 진짜로 실제 알바생분들은 이거, 야, 이거, 이거를, 허, 참. 바닐라 싫어. 됐다. 아니 이게 근데 이게 무슨 게임? 이거 공포게임 맞나요? 아, 이제 공포가 사람들 오는 게 공포예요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지금. 진짜 이게 공포일까? 어, 뭐야? 뭔 소리야? 어? 씨씨티비. 어, 누구요? 아, 드라이브 스루 카메라인데 어? 사람이 없다? 어, 뭐야 이거? 우리가 처음 만난 날, 네, 치라즈에서요. 그녀는 나에게 미소를 지었다. 꽃처럼. 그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려. 이런 느낌은 처음이에요. 오늘도 그녀는 여느 때처럼 주변을 밝게 하고 있을까? 스토커네요, 스토커. 야, 십이월 오일. 어, 뭐야? 사과야? 우유랑. 뭐야? 드라이버는 왜 저거 뭐야? 사진이?
어? 누구세요? 헐! 난 그녀를 가장 잘 알아. 엄마, 아빠 다음으로 난 정말 제 시간 일 등이 될 거야. 그녀는 나에게 얘기했다. 그녀는 내 전화를 집어들고 일부러 나에게 주었다. 나와 같은 마음인 줄 알았어. 우리는 사랑에 빠졌어. 오늘은 우리 기념일입니다. 나가보자. 여기 갈 수 있나 이제? 어, 여기 갈 수 있네 여기? 뭐야 이거? 버스 정류장입니다. 버스를 기다리십시오. 뭐지 이 긴장감? 막 쳐다보는 거 아니야 갑자기? 어, 맞네. 안녕하세요. 이거 설마 저승버스 아니야? 어? 너 누구 탄다. 아, 내가 내리는 거구나. 어. 뭐야? 이 사람 눈, 눈깔이 왜 이래? 어? 저 사람 그 사람인데? 스토커? 어? 드라이브 스루. 아, 미친 씨. 아, 진짜 맞네 이거 게임. 아. 카라멜 소스 싫어. 자, 출발! 오라이! 휴. 뭐야 이거? 손님 언제 오셨죠? 일 일 일 음료 하셔야 돼요. 아, 뭐야 이 아줌마. 녹차 라떼 한 잔 주세요. 그리고 와플도 하나. 어, 뭔가 손님이 오면 나간다. 아, 스발 이제 화장실 청소해야 돼. 걸고. 오케이. 오! 오, 오. 어, 뭐야? 아니, 뭐야? 일 분, 야, 저 카운트다운 뭐야, 저거? 저 제한 시간, 와, 깜짝아! 어, 주문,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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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이거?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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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 빨리, 조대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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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뭐, 또, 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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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있습니다. 또야, 또야! 하! 잠시만, 잠시만요. 어, 어, 됐다. 오, 오, 삼 초. 아, 뭐야? 또야? 잠시만, 잠시만요. 여기 있습니다. 아, 어, 내가 먹어야겠다, 씨. 차단기 올리라고요? 어, 좆됨, 좆됨, 좆됨. 문 다, 문 다시, 뭘, 저, 됐어요, 여러분들. 씨발. 어? 어, 씨, 라떼 귀신인가봐. 어?
아, 잠깐만. 내가 눈을 떴다는 건? 씨발, 커피를 또 만들어야 된다는 부분? 아, 또 출근했어. 씨발, 진짜. 아, 아, 미치겠네, 진짜로. 어? 일 그만둔 날인가? 그래서 내 의심은 사실이었다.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찰을 부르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업무량을 줄이기 위해 일을 대충 해치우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들이 있는 거야. 주변을 둘러보고 뭔가 찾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솔리드 카라멜 모카는 너무 맛있으면 당신도 좋아할 거예요, 선배. 좋아, 그럼 나도, 나도 주문해볼게. 솔리드 카라멜 모카 한 개. 나는 다크 모카치 칠라푸치노 시킬게요. 밖에서 카메라 사진 찍는 거 봤다고? 뭐? 이 가게 사진을 찍었습니까? 응, 맞아요. 가게와 당신도 찍었을 거예요. 목격자네. 젠장, 화장을 했어야 했어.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송해요. 같이 계산할게. 음료 내가 살게. 뭐라고요? 확실해요? 고마워요, 선배. 진짜 엔딩 의미 있어라, 제발. 많은 거 안 바란다. 카라멜 시럽, 헤이즐넛 시럽, 초콜릿 소스, 초콜릿 칩 칠라푸치노. 아, 이건 차가운 음료구만, 오랜만에. 우유, 초콜릿 소스, 코코아 가루, 뭐야, 얼음. 하... 어? 사다리를 이용하고 지붕을 확인하십시오. 올라가자. 뭐야, 이거를? 아, 설마 이, 이 굴뚝 통해서 온다고? 산타 할아버지 아님? 뭐야? 내 우유! 내 바나나! 나는 가게를 닫아야 한다. 빨리. 뭘 어떻게 해. 이거 혹시 내 사진? <gasps> 닫으라는 게 뭘 닫으라는 거지? 아, 아, 이건, 아, 이건 피난이잖아. 아니, 이걸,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팻말을 close로 바꾸세요. 아! 아니, 지랄! 뭐야, 이거? 라떼 안 팔아, 이 개야. 오, 깜짝이야! 어? 뭐야? 아니, 강아지 소리가 나? 이젠 안 보여. 아, 옥상으로 나가나? 아, 아, 여기로 나간다고? 쫄지마, 쫄지마. 어차피 이 게임은 이걸로 끝나게 돼 있어. 소리에 쫄 필요 없어. 일부러 저러는 거야, 일부러. 내가 게임 개발자여서도 저렇게 했었어. 쫄 필요가 없어.
뭐야 이거 또 내 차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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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집에 왔네. 왜 집에 와? 경찰서로 가야지. 뒤에 탔다 백 퍼센트 씨. 까꿍. 이씨. 아 너무 뻔한데? 어 뭐야? 아 이게 답이 아니야? 아 이게 답이 아닌가? 아 잠깐만. 아 사다리 엔딩 있나 보다. 아니 근데 아니 사다리가 어, 어디로 가는 거야 대체? 지금 사다리 들고 있거든요? 아니 이게 어디에 설치를 한... 뭐야? 아니 뭔 있던 불친절이 이거 뭐야? 어, 올라갔어. 어 벽돌 뭐야? 어? 탐정아저씨 죽었다. 아니 이게, 이게 떨구는 데가 있나? 아 여기 있네. 아, 아니 이게 그래픽이 좀 이상해. 대가리? 죽었다. 뭐야? 그럼 내가 살인범이 되는 거잖아. 뭐요? 나는 남자를 죽였어. 내가 벽돌을 집어들었을 때 그 남자는 나를 똑바로 쳐다보았다. 떨어뜨리, 떨어뜨리지 않았으면 어떻게든 안에 들어가 날 죽일 거라 생각했다. 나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나는 그를 죽일 생각은 없었다. 난 겁이 났어요. 나는 경찰에게 달려갔다. 나는 경찰에게 일어난 모든 것을 말했다. 그리고 나서 경찰은 나를 현장으로 다시 데려갔다. 그리고 그 남자는 더 이상 그곳에 없었다. 경찰은 나를 집으로 데려가서 나머지는 우리에게 맡기라고 말하고 현장을 조사하러 돌아갔다. 모든 것은 끝났다. 그 모든 일이 있은 후 나는 피곤하다. 나는 이제 집에서 편히 쉬고 싶어. 됐다. 집에 왔다. 아 백 퍼센트 집에 있는 느낌인데 이거? 아 엔딩 씨발 잠깐만. 갑자기 얼굴 확 나타나는 거 아님? 아 제발 옆에 쳐다보지 마 제발. 케이블이 또 이상하네. 주인한테 전화해야겠다. 아니야 씨발 됐다. 됐다! 숨어있다. 내 전화기 어디 갔지? 밖에 있다. Hi 빅스비. Hi 빅스비. 어? 어 깜짝이야 씨.
우리 무엇을 해볼까요?
아 미친. 아 존나 놀랬네 씨. 아 됐다. 이거 유인당한 거다 이거. 집으로 들어가잖아? 됐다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집에 들어왔다. 난 모르. 난 모르. 어 드디어 주인공 얼굴 봤다. 됐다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우와! 완전 기생충 그건데 리스펙! 끝이야? 아유 이걸 하려고 내가. 아 나 빅스비가 더 놀랬어. 와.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또 했습니다.